시야가 진짜 안 좋구나.
얘 정말 진짜. 뭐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철수!
끝이에요?
철수!
아, 너무 아쉬운데?
와, 이 생미역. 기가 막히죠, 생미역. 와.
뭐 천지에 깔린 게 미역인데.
아니야, 천지 아니야. 이게 깊숙한 데 잘.
어, 얘는
심 봐봐, 심. 심 봐봐. 거북손인데 이건 진짜 거북이 진짜 손이에요. 예. 와, 거북손.
아니, 아니 전복 보여줘, 전복.
자, 전복. 자, 들어갑니다.
어, 파닥, 파닥.
아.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저 전복이.
예, 물때가 지금 막, 이제 막 들어오는 팀이라.
물때를 놓쳤어.
아, 진짜 중요해, 물때가.
아유, 아유. 피곤하지, 피곤하지. 아유. 야, 정 셰프 힘들지.
자, 여러분. 자, 여러분.
야, 붕이야? 붕 아니야, 붕?
아니, 지금 해가 중천에 떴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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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요.
이 손님이세요, 이분? <laughs>
시영아. 와.
아유, 아유. 아니, 근데 지금 해가 중천이에요. 빨리 지금 아침 해드려야죠. 지금 물도 지금 들어오고 있는 시간이라서 빨리 갔다 와야 돼요. 네. 아, 저기 이제 물이 간조를 좀 넘긴 시간이라서. 이 사람 제가 마음이 좀 급하더라고요.
물때가 가장 중요해요.
물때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식사를 하셔야 되니까.
네. 네. 맞아요.
<laughs> 자, 여러분.
야, 알람, 알람 맞네.
자, 여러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저희 지금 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어, 빨리 나가야
네.
아, 시간이 없는데.
저희 그냥 볼 때는 아, 뭐 물때를 그렇게 예민하게 생각해 하는데 직접 가서 보면 물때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제일 중요하죠, 섬에서는.
네.
그, 저 조식을 위해서 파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아, 진짜.
아, 가자마자 투입되시는 거예요?
또 전복에 대한 기대가 또 크시기 때문에.
그치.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진짜. 아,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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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다 같이.
전복!
전복! 전복! 전복!
그 전복 안 되면 소라도 괜찮지.
아, 소라 좋아요.
어, 소라.
소라! 소라!
소라 안 되면 다금바리.
다금바리. 다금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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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바리!
조심, 조심.
여기, 여기 미끄러워. 조심.
우와.
바로 가야죠. 지금 급해요.
어.
아, 저기 좋네.
아, 저, 저쪽에서, 저쪽에서 시작하나요?
네.
어,
스타트 저기서 하죠. 여기서 이제 시작합니다, 여기서.
어, 수온 체크 한번 해볼까요? 그때.
자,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아, 능숙하게 하시네.
자, 화이팅!
예,
먹으라세요! 안전! 자, 전복 일단은 고객님들 거 최소 세 개요.
그리고 직원들 거까지?
그렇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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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요거 뭐 아닐까? 이거 뭐. 그치, 뭐 시꺼먼지. 어스름한데.
지현아! 네. 일로 와봐, 이쪽으로 와. 여기 와봐.
쭈니 형이 이제 경험이 있으시니까 아, 여기 있을 만한데 좀 이거 포인트를 짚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음.
여기 봐봐, 여기.
아이템, 아이템.
여기, 요런 데, 요런 데.
아이템이 항상 있기 때문에.
아이템 중요하죠. 시야가 진짜 안 좋구나.
여기 죽어서 진짜.
뭐 안 보이는데요?
안 보여.
어, 안 보여. 아, 잠깐 가까이 가봐. 가만히 있어야 돼.
가까이 손으로 봐, 손으로 넣어보고.
음.
가만히 쳐다봐야 돼요. 가만히.
없어?
없어. 네. <laughs>
대호! 대호, 브라더! 오, 여기.
아, 거기 뭐 들어 뭐가 있나 본데.
저 위에서 저렇게 기대하고 있는지 몰랐네.
어.
보통이라면 그냥 시야로도 보이는 깊이인데 이게 물이
어.
준형, 원래는 요게 지금 물이 좀 더 빠지면 요런 데가 포인트거든요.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물이 지금 안 빠지니까 애들이 안 나오네.
아, 근데 알아야 될 게 물 안 빠지는 게 아니고 지금 물이 들어오는 시간이야.
어, 어, 아.
더 이상 안 빠질 거야, 지금은.
그럼 더 올라오는 거야?
어.
아.
아, 심지어?
네, 들어오고 있는 시간이라서.
아.
이게 식사가 밀리면 전복죽이 점심이 되고 점심 식사가 또 저녁이 된단
그러니까.
그러니까 더 초조한 거예요.
말이야. 어. 없나 보다.
어떡하죠?
아, 이게 또 이제 근데 자연이라는 게 사실 좀 마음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나름 열심히 좀 구해보긴 했는데
진짜 너무 너무 전복을 따고 싶었고 진짜 빈손으로는 진짜 가기 싫었어요.
아, 그치. 손맛을 봤으니.
어, 얘도 자존심 상하지.
네.
어, 이거 지금 쉽지 않은데?
어떡해.
전복 전복도 못 잡고 있는데.
어떡해.
아, 저, 저 아침 기다리고 저 네 명 봤어. 아침 기다리는 거 지금 봤냐고, 네 명. 저거 봐. 아, 이제 기다리면서 손님들 지금 이야기, 아, 전복 되면 밥 먹어야 되겠다고 하면서
진짜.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는데.
아, 전복 잡아야 되는데.
더 초조하시지, 셰프는.
이쪽으로 갈까? 아우, 매워. 어.
연기가 진짜 힘들지.
어.
또 어디 가세요?
아니, 저거 끼고 하신다고?
어?
<laughs>
아, 이거지, 이거, 이거. 이게 필요했어. 어, 딱 좋아.
지금 문제가 아니, 저거 쓸 때가 아닌데 지금 전복이 없는데 지금.
와, 불이 엄청 세네. 사람 머리에 써야 돼.
아이고, 정말 그냥.
아.
어떡해요.
이제 전복만 들어가면 되는 건데.
그럼 끝인데.
음.
플랜 B로 가동해야지.
준형.
어?
거북손 따시죠. 거북손이라도 밀어 넣어야지 뭐.
거북선?
아, 안 되면 거북선에 넣어야 된다.
그렇지.
여기 보면 조금 있더라고요. 저 안쪽에도 좀 있고.
아, 거북손 엄청 많네요.
우와.
야, 지금 빨리 따야 돼. 물 더 차면 거북선도 못 따.
아.
거기 있어요, 거북손?
어.
손이 손이 거북손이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밀어. 반대쪽에서 밀면
오, 좋다. 와, 이거 제대로 잡았다.
오, 엄청 크다.
오케이. 아, 여기 맞네, 거북손, 형.
응.
와, 여기 밭이다, 밭.
나 이거 이름이 거북선인지 몰랐어.
근데 이제 저렇게 거북손 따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머구리들은 자존심 좀 상해요.
아.
네, 아, 내가 한, 네, 내가
어, 상하셨나 봐요.
어.
역할 못한 것 같고.
아.
자, 머구리 팀! 삑! 철수!
끝이에요?
철수!
아, 너무 아쉬운데?
더 있으면 위험하니까.
대호!
뭐야? 뭐 들고 오시는데?
태훈님 안 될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전복이야? 전복!
와.
전복!
뭐라도 따야죠.
미역, 미역.
미역이라도.
아, 빈손으로 나오기 싫으셨구나.
아니, 무슨 분재를 이렇게 갖고 와. 야, 이거 키워야 되겠다.
땅.
없어, 없어.
진짜 물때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진짜.
근데 어, 생미역 써야 돼요. 아, 그러면 아예 없어, 아예?
없어요, 없어요. 이게 있긴 있을 텐데
더 깊이 가야 되는데 안 보여.
맞아요.
다들 들떠 있을 텐데, 그지?
뭐?
뭐 전복 얘기한다면 요 거는.
아니,
어.
와.
아니 해루질 하셨어요?
아니, 연기가 너무 매워갖고.
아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안구에 스키 쳤어. 어우야, 이렇게 고생하셨네.
아, 죽은 다 해놨어, 이제.
예, 예.
전복만, 전복만
전복만 넣으면 되죠, 전복. 아하, 야하. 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와, 이 생미역. 기가 막히죠, 생미역. 와.
그 천지에 깔린 게 미역인데.
아니야, 천지 아니야. 이게 깊숙한 데 잘해. 얘는 심 봐봐, 심. 심 봐봐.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더라고요, 진짜.
음. 야, 어떻게 그렇게 안 보였지?
그러니까요.
처음이네.
네.
미역
생미역, 생미역.
일단 이거 넣으면 맛있긴 하지.
네, 미역 귀 다져가지고 넣으면 좋죠. 그리고 와, 사이즈 봐. 예. 거북손인데 이건 진짜 거북이 진짜 손이에요. 예. 와, 거북손.
아니, 아니 전복 보여줘, 전복.
자, 전복. 자, 들어갑니다.
어, 파닥, 파닥.
아.
어떡해.
아. 죄송합니다. 저 거- 전복이.
예, 물때가 지금 막, 이제 막 들어오는 팀이라 이거
물때를 놓쳤어.
진짜 중요해, 물때가. 그래도 정호영 셰프님이니까 뭔가 만들어내실 거예요.
조금 더 이제 예.
그러면 어쩔 수 없으니까 미역, 톳 있어, 우리.
예. 아, 톳.
톳 그냥 야채 넣고 거북손 넣고 일단 어, 만들자고.
다져가지고.
아.
빨리 그러면 야, 거북손부터
어, 하자, 하자.
일단 빨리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일사불란하게.
데칠게요.
음.
네, 냄비 한번 빼.
제가 뺄게요.
조심.
이거 제가 물로 한번 씻고.
색깔이 좀 변화주네.
네, 색깔의 변화는 있을 것 같아요. 식감도 좀 있을 거예요, 거북손 때문에.
어우, 또 저렇게 또 미역을 또 저렇게 손질하니까 또 그럴듯하네.
셰프님은 기가 막히죠, 손질이.
생미역에 갓 딴 거북손은 저 구하기도 힘든 식재료잖아요.
맞아요.
네.
퍼포먼스도 잘하시더라고요.
어, 그러네.
바로 불 이제 들어갑니다.
네.
야, 불이 그냥 야, 소리가 진짜 맛있는 소리 난다.
아, 좋은데.
아, 근데 미역톳, 아, 요 거북손 조합, 아우, 괜찮죠.
네,
거기다 또 참기름에 싹 볶으니까 향이, 어, 향이 기가 막혀요.
향 엄청 아,
맛있겠다.
그죠?
그냥 먹어도 맛있겠는데.
맛있겠죠? 와.
아,
아, 그럴듯해. 어.
최고야.
그득 들어갔어요.
야, 이거 괜찮은데?
어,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어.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사실 이것만 들어가도 맛있지.
어우,
와, 좋다, 좋다.
어, 맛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이거 직원식까지 같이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남으면 우리 거.
파김치가 있다고?
그러니까요.
파김치?
파를 살짝 절여놓고.
담아놨어.
파김치 양념을. 근데 이제 맛이 겉돌지 않지.
음. 저는 어제 어제 된 건데 한번.
좋아요.
대박이야. 와. 아, 달라.
저게 하루 숙성이 되니까 기가 막히더라고요. 너무 맛있고.
달라. 깊이가.
아유, 파김치 나 좋아하는데. 아니, 저거 좀 많이 담궈놓고 하라 그러지. 아.
가실게요. 예. 아, 이게 있어. 오케이, let's go.
아, 갑시다.
야, 전복죽 지금 기대하고 있었을 텐데.
아, 저희가 이거 푹 우러내느라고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죄송합니다.
뭐 셰프님이 말씀하셨겠지만 어마어마한 게 들어갔어요. 이 안에.
어마어마해요.
어. 아직까지는 잘 모르시는 상태예요. 예.
어제 채취한 자연산 돌미역. 그다음에 톳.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마어마한 자연산.
자연산. 전. 전. 자연산. 전.
자연산.
자연산.
전복?
자연산. 전세 전.
거북손을.
와!
전복이 안 잡혀가지고 거북손이 또 이렇게.
거북손은 뭐 어마어마한 겁니다. 예.
먹으면서 살짝 느껴보시면 야, 이거 전복보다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맛이 살짝 나요. 식감도 너무 부드럽고. 야, 거북손. 거북손!
거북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시면 바로 가져다 드려요.
아, 벨이 없어서.
벨이 없어요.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파김치 잘 말아놨다.
아, 맛있겠다.
죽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대요.
저 거북손 처음 먹어봐요.
사실 저도요. 저도 처음 먹어봐요.
뭔가 의식하고 먹어본 적이 없네요.
음. 맛있다.
그치, 생소한 식재료죠.
그죠.
응.
도시에 거북선 못 먹으시면 엄청 많을걸요?
그럼요.
네.
톳이 맛있네, 톳. 그러니까 톳도 음, 별로 먹을 일이 없는데 사실.
이거 맛없으면 반칙 아닌가요?
그렇죠.
죽에 파김치.
이야, 이렇게 한 입 먹어야지.
어.
파김치가 익었어요, 어제보다.
그죠?
음, 너무 맛있었어.
어떻게 하루 만에 익지?
음.
저도 거북손을 무인도에서 처음 먹어봤거든요. 근데 쫄깃함도 있고 풍미도 있어서 진짜 더 맛있어요.
맞아요. 음.
와.
야.
아, 죽 너무 맛있다. 근데 셰프님 없었으면 진짜 큰일 날
아, 당연하지.
진짜로 뭘 해줘?
근데 뭐 지금 이 순간에는 전복 부럽지 않으시잖아요.
아, 어떻게 밥도 이거 다 다진 거잖아요.
아까 절구로 쪘어요, 이제.
쪘대요, 밥알을.
그치.
셰프님이 진짜 정성껏.
계속해서 저어주셔가지고 잘 퍼져가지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도 없어도 훌륭하네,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한데? 너무 맛있는데요?
거북손이라도 안 땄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미역 갖고 왔다고 뭐라 했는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식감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다시마 같기도 하고 이렇게 잘라놓으니까.
음.
아, 이게 한번 볶아서 들어간 게 또 맛이 다르네요. 또.
맞아요.
아.
한번 볶으면 이게 맛이, 감칠맛이 더 올라오니까 거기다.